네, 드디어 다시 구약으로 넘어왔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가기 싫어했던 왕제도 군주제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봤던 사울, 아직까지는 그래도 희망을 걸 수 있었던 사울이죠. 기억나시죠? 제가 기억하자는 건 용모가 훤칠하고 막 그 소녀들이 막 그 열광했던 그 사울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울이 마치 대사사처럼, 그쵸, 정의로운 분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을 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모두 환호했더니 이 사울을 따르던 사람들이 사울에게 제안을 하잖아요. 어떻게 사울을 왕을 세우냐고 했던 사람들 이참에 다 쓸어버리죠? 라고 얘기했을 때 사울이 대답했던 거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 여호와의 큰 구원의 날에, 이 승리의 날에, 즉 살리는 일을 했던 바로 이 날에 어떻게 우리가 살육을, 즉 살생을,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할 수가 있느냐 라고, 즉 여호와의 법도 안에 있는 말을 하면서 사람들을 죽이지 않는 선택을 하잖아요. 되게 훌륭한 선택이었고, 또 사무엘도 마지막 유언처럼 했던 이야기를 통해서 너희들이 비록 인간 왕을 세우기는 했지만, 그렇지만 여전히 임마누엘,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가능성은 있으니 어떠한 때에 너희와 너희의 왕이 여호와의 법도 안에 있다면, 여호와의 뜻을 따른다면, 그렇다면 여호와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제가 잠깐 신약을 갔다 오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그게 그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가 얘기하면서 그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 일부러 사실은 제가 다시 돌아올 거를 사실은 머리에 두고, <laughs> 주도 면밀 백소영, 머리에 두고서 그래서 임마누엘을 강조했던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초기 공동체부터 자신들의 구원의 길은 임마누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그것이 바로 구원의 상황이다 라고 신앙 고백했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 왕조차도 이 여호와의 법도 안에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도록 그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삶, 그걸 산다면 너희가 군주제를 선택하긴 했지만 여전히 나의 백성, 여호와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이제 일종의 우려 담긴 조언이었던 셈이잖아요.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은 그 여호와의 법도대로 살았을까? 아마 이거 들으시는 분들 대부분 다 성경에 어느 정도 조예가 깊으신 분이기 때문에 안 그랬다는 사실을 아실 것 같은데, 바로 안 그랬던 그 사울, 그리고 왕들이 점점 안 그렇게 되면서 또 백성들마저 여호와의 길에서 멀어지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그 슬픈 이야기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가볼 텐데요. 가보는 그 여정 여정 중에서도 저는 그렇게 법도를 떠났던 사람들의 포커스를 맞추기보다는 주류가 다 그렇게 떠나가는데도 홀로 외로이 혹은 꿋꿋하게 그 법도를 지켜갔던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에 조금 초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하고 다음 시간은요, 사울의 아들 요나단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조나단이라고도 이제 미국 발음으로는 얘기하고, 그쵸? 남자 아이들 이름으로 많이 짓는 이름이었죠. 조나단이라는 이름을. 근데 바로 요나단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laughs> 왕제도에서 당연히 아빠가 왕이면 요나단은 이제 왕자니까, 그쵸? 다음 왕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요나단이 얼마나 이스라엘 공동체의 신앙의 정수 핵심을 잘 알고 있는 신앙의 사람이었는지. 물론 요나단은 신앙의 사람이고 사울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흑백 대비로 가려는 게 아니라 사울은 왜 잃어버렸는지 슬프지만 이런 이야기들을 오늘은 좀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사무엘상 13장으로 갈 건데요. 13장 1절에 보면요. 사울이 왕이 될 때에 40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 즈음에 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40살에 왕이 되었는데 그 다음 해, 그러니까 즉 왕이 되자마자죠. 그 뒤에 나오는 이야기는 제가 쭉 읽지 않겠습니다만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블레셋이 이 당시에는 굉장히 큰 주적이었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사람들은 다른 족속들하고는 또 다르게 철기 문명권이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사이즈, 엄청난 큰 골리앗만큼이나 더 두려웠던 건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껏해야 청동기, 그것도 농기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철기 무기를 가지고 있는 블레셋은 상대가 안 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바로 이런 제가 늘 이야기했던 그 말씀을 확인할 수 있는 구절이 13장에 나오는데요. 19절에 보면 그때 이스라엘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습니다. 이러면서 쭉 나오다 보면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보습, 삽, 도끼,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가가지고 그들한테, 왜냐면 이제 그런 벼린다는 표현을 제가 정확히 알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무디어지고 나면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날카롭게 하고 이제 하는 건데, 이걸 할 수 있는 어떤 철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간다는 얘기인데 이 블레셋에도 막 가고 그랬었나 봐요. 22절에 보면 확실한 거는요, 이들이 만약에 이렇게 평화시엔 상관이 없는데 싸울 때가 문제잖아요. 싸울 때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즉 왕하고 왕자만 철기 창이 있고요.
블레셋 사람들은 다 철기가 있고요. 백성들은 이런 농기구밖에 없는 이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평화시에는 어떻게 공존하고 살겠지만 이게 붙게 되면 이 무기면에서 병력면에서 이게 싸움이 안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따라서 이들이 이렇게 맞붙게 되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쪼그라들 수밖에 없어요. 용기가 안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일종의 전면전을 회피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건데 14장에 보면요, 이들이 지금 굉장히 적대적인 상황에서 왕자 요나단이 굉장히 놀라운 일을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14장 1절인데요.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 보면요, 무기를 든 소년이라고 되어 있죠. 왕자, 뭐 왕 이런 사람들의 이제 그 큰 긴 창을 평소에 이제 본인이 안 들고 다니겠죠. 이제 제일 측근인 거죠. 무기를 든 소년 이렇게 얘기하면 측근으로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그 무기 들고 <laughs> 찌르면 어떡해요. 그쵸? 신뢰할 수 있는 자, 뭐 나의 오른팔 이 정도로 번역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신뢰하는 자, 그 같이 다니는 그하고 우리 둘이 저쪽으로 건너가 보자. 왜? 지금 우리가 맞대결인데 이게 아무리 전면전은 안 되겠고 우리의 용기를 보이자는 거죠. 왜 우리도 옛날에 그 신라시대 화랑 보면 뭐 관창 이야기 뭐 이런 거 보다 보면 있잖아요. 왜 그 화랑이 먼저 가가지고 막 사기를 올리고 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당시 요나단도 상당히 젊었을 테고, 그쵸? 뭐 사울이 40세의 왕이 올라서 이듬해에 있었던 일이라니까 <laughs> 41세면 아들, 예, 소년일 것 같은데 둘이 몰래 블레셋으로 건너가서 그들을 교란시킵니다. 그러면서 벌어지는 일들이 이제 이어서 쭉 나오는데요. 근데 이때 이들이 이렇게 <laughs> 맹목적으로 나아갔을 때에 객기를 부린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는 것은요, 자기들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정공법으로는 안 되니까 이들이 모두 신앙에 고무되어야지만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전쟁, 즉 앞서서 싸워주셔야지만 자기들이 이 적들을 이길 수 있는 거잖아요. 최소한 방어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의 고백을 하게 되는데 14장 6절 중반쯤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요나단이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즉 사람이 많다고 이기는 거 아니고 적다고 지는 거 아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져주신다면, 구원해 주시기로 작정했다면 우리 둘이 건너가서도 얼마든지 이 판도를 바꿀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건 뭐 계란으로 바위 깨기도 아니고 <laughs> 그쵸? 어쨌든 둘이 넘어갔고, 제가 시간 관계상 조금 넘어가 봅니다만 둘이 블레셋 진영으로 가가지고요, 그 블레셋 진영을 혼돈에 빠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전쟁의 거의 그 전형적인 것 중에 하나인데요. 급습을 당하게 되고 당황하면 자기들끼리 막 싸우는 일도 벌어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승세를 잡게 되는데, 저는 이 승세를 잡게 되는 부분에서 너무 멋진 장면이 나오는 게 뭔가 하면요. 같은 장 20절을 보면요. 사울하고 그와 함께한 사람들은 좀 무슨 일인가 싶은 거죠. 뭐지? 우리 아직 전쟁 시작도 안 해. 저 동네 왜 저래? 라고 해서 이제 보고 있는데 봤더니요. 일단 그 앞쪽에 보니까 점호를 해봤어요. 우리 중에 빠져나간 사람 있어? 근데 여기 제가 넘어가 버렸는데 17절인데요. 거기 봤더니 아, 요나단하고요. 그 무기 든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세봤더니 두 사람 없어요. 아, 그럼 쟤네 둘이 가가지고 전할리를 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제 사울하고 온 백성이 attention 하고 보고 있었어요. 보고 있었더니 20절에 보니까 혼란해서 각각 칼로 자기의 동무들을 막 치고 있었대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게 끝이 아니에요. 21절에 보면요. 그 모양을 보면서 그때까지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있던 히브리 사람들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진영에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해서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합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히브리 사람이 왜 블레셋하고 있어요? 우리가 배운 거에 따르면 히브리 사람은 고대 이스라엘을 이름하는 거 아니었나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한다면 제가 아주 간단한 산수 하나 하겠습니다. 고대, 그러니까 초기 이스라엘 사람들의 다수가 히브리인이었던 건 맞지만 모든 히브리인들이 다 고대 이스라엘인이었던 건 아니었어요. 무슨 말이죠? 포함 관계로 보시면 되죠. 뭐가 더 큰 거죠? 히브리인이라는 그 이름이 더 큰 거죠. 즉 고대 근동에 계약 용병, 뭐 계약 농민, 뭐 아니면 계약 노동자 이런 걸 하고 다니는 전체 그 이주 노동자들의 총칭이 히브리였잖아요. 근데 그 모든 히브리인들이 다 이스라엘인이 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만든 건 아니에요. 그 중에 아브라함 그리고 그의 아들들로 총칭되는 12부족이 이스라엘을 만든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아닌 히브리들도 있겠죠? 이 사람들 직업이 뭘까요? 그들 역시 농민도 하고 뭐 노동자도 하고 용병도 하고 있었을 텐데 여기 있는 히브리인들이라면 당연히 계약 용병이었겠죠. 즉 계약 용병으로서 블레셋이 세니까 혹은 돈을 더 많이 준다고 했겠죠. 그러니까 블레셋 편에 있었던 히브리인들이 또 알긴 알잖아요. 쟤네들 알고 보면 쟤들도 히브리였는데 쟤들끼리 무슨 왕국 하나 만들어가지고 산다고 하더니 와, 저렇게 멋지게 저 어린 소년 둘이서 이런 일을 벌이는구나. 역시 여호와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는구나. 저 아이들하고 함께 하는구나. 신의 아이들이구나. 이런 생각에 마음을 돌이킨 거예요. 그래서 <laughs> 블레셋 편이었다가 우리 돈 필요 없어요. <laughs> 그러고 이 둘의 편을 들어준 거죠. 갑자기 전세가 더 붙은 거죠. 여기에 더하여 22절에 보면 더 멋진 일이 생겨나는데요. 에브라임 산지에 숨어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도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함을 듣고 싸우러 나와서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즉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겁이 나서 사실은 싸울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떡하지? 우리 아무래도 이 청동기, 뭐 농기구가 좀 안 되잖아 싶어 숨어 있었던 건데, 심지어 저기 그들하고 합세했던 히브리인까지 합세하는 걸 보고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숨어 있다 말고 와 하고 나온 거죠. 자, 이쯤 되니까 이제 승세가 잡힌 거예요. 사울 흥분했어요. 그럴만 하죠. 그러니까 사울이 원래는 사실은 열세여도 이건 여호와의 전쟁이다 이러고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약간 승기가 잡히니까 그제서야 살짝 뒷북을 치면서 사울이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24절에 보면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데까지 아무 음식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저주가 포커스가 아니고요. 여호와의 전쟁에 임하는 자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 하루 안에 여호와의 전쟁에 임하면서 완전히 싹 쓸어버리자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면 승세가 잡혔으니까. 다만 이것이 여호와의 전쟁이므로 우리 거의 이제 금식기도 하는 것처럼 금식 전쟁이라고 말하면 이상하지만, 자, 우리 뭐 먹고 나서 기운으로 싸우는 거 아니지 않냐, 나가자라고 얘기를 하게 된 건데, 여기 보면 흥미로운 것은요, 27절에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어 먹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laughs> 너무 당연하지 않아요? 요나단은 먼저 갔잖아요. 먼저 넘어가서 싸우고 있었는데 아빠가 무슨 얘기했는지 알게 뭐예요. 그리고 먼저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지쳐있단 말이죠. 그래서 또 뭐가 먹어야지 <laughs> 기운이 나죠. 그래서 실제로 찍어 먹었고, 성경에 보면은 그거 먹고서 눈이 밝아, 역시 잠깐 반짝하는 데는 당이 최고죠. <laughs> 그쵸? 그래서 반짝해서 잘 싸웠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막 싸우고 나아가는데 중요한 사실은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도망갔으면 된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사울이 욕심을 더 낸 거예요. 완전히 쫓아가가지고 이제 막 거의 막 전멸을 할 생각으로 흥분을 해가지고, 이들은 여호와의 전쟁을 할 때 항상 제사장들한테 물어보거든요. 여호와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냐 이렇게. 그러면서 사울이 37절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오리까? 주님께서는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이야기는 대답을 가라 그러시면 이제 아자 하고 가야 되는 건데, 거기에 보면요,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대답하지 않는다는 뜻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 전통에 의하면 여호와를 섭섭하게 한 거예요. <laughs> 이들의 어떤 행동이 여호와의 마음에 안 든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 사람들의 신앙 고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에 사울이 이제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거의 그쵸. 사람이 뭔가를 잡으려다 놓쳤을 때 열 받잖아요. 저도 같이 <laughs> 말이 험해지네요. 그래가지고 38절에 야, 이거 누구가 죄를 진 거다. 이 죄 때문에 우리가 오늘 완전히 완승을 못했는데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맹세하는데 그 죄가 행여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더라도 내가 그거 안 넘어갈 거다. 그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런 맹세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맹세, 여러분 입다의 맹세를 기억하신다면 이런 맹세는 여호와 신앙 안에서 허락되지 않는 건데, 사람들이 이 전쟁을 내가 끝까지 승리하겠다는 인간의 욕심을 부리게 되면 이런 인간적 욕심에서 헛된 맹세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게 내 아들이어도 죽겠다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제비를 뽑았는데 실제로 요나단이 뽑힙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무슨 상황인지 몰랐는데 들어보니까 아빠가 맹세를 했대죠. 그러니까 또 이 아들도 착해요. <laughs> 뭐 난 못 들었지만. 그럴 수 있잖아요. 아버지 나 못 들었어요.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신앙의 사람이잖아요. 뭐 전쟁 이겼고 아버지 못 들었지만 예, 뭐 할 수 없습니다. <laughs> 제가 죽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때 멋진 일이 생겨나는데 뭔가 하면요, 45절인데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럴 수 없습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왜요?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하고 함께 했습니다. 또다시 나오죠? 한마디로 줄이시오. <laughs> 임마누엘. 그가 하나님하고 함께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근데 이 구원의 날에 어찌 그를 죽이겠습니까? 여호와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한테 맹세한다면, 이거 사실 대놓고 얘기한 건 아니지만 이 맹세는 살리는 맹세여야지 당신이 한 것처럼 죽이는 맹세일 수 없습니다. 번역하면 그 얘기죠. 설마 이거 뭐 왕에게 교훈을 주려고 한 건 아니지만 이 백성이 완전히 단합해서 절대 안 된다고 얘기를 하게 되고 결국 요나단을 죽일 수가 없게 돼요. 왕인데도 불구하고. <laughs> 우리 여러분 왕권 강화해야겠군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게 이스라엘 왕권의 독특성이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울이 흥분해서 여호와의 법도를 잊어버렸을 때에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법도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구원의 날에 살아계신 여호와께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맹세는 뭐다? 오직 살리는 맹세, 살리는 선택이다. 이걸 백성들은 잊지 않았기 때문에 이날 이들은 큰 죄를 저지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용감한 소년, 그쵸? 요나단은 살리는 선택을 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참 멋진 엔딩이죠. 왜냐하면 요나단은 결국 이스라엘을 구원한 거고요. 그리고 구원의 혁혁한 공헌을 세운 요나단을 백성들이 또다시 구원해 주잖아요.
그래서 이게 살아계신 여호와께서 이루신 이 긴 역사 속에서 사울은 아슬아슬하죠. 벌써 보니까 왕 된 지 2년 차밖에 안 됐는데 가지고 있는 행동들을 보니까 계속해서 자기의 그 왕됨을 막 이렇게 확고하게 하려는 욕심이 보여요. 이 아슬아슬함은 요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면서 아주 비극적인 부분을 맡게 되는데, 그 부분을 요나단의 신앙과 또다시 비교하면서 한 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